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자격증을 땄어. 땄는데 지금 취업을 하고 싶어. 어떤 데 취업을 찾고 구멍을 찾고 싶어. 생활정보지 또는 워크넷, 사람인, 잡코리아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 광고 나오잖아. 일자리 많이 나옵니다. 일자리 많이 나와. 아, 일자리 보니까 나온 거 보니까 별 볼 일 없어. 아, 이, 여긴 뭐 돈도 적고 보니까 현장도 어렵고, 아, 이 아파트 같은 데는 싫고, 입맛대로 다 고르다 보니까 갈 때 갈 곳이 없어요. 아, 근데 어떤 데 보니까 공공기관이래. 또는 뭐 무슨 농협 파트너스 또는 시청, 도청 뭐 공공기관에서 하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는 뭐 무슨 공무직 또는 어 뭐 사람 그냥 그냥 가서 그냥 대충 면접하고 뽑고 하면 되지. 무슨 블라인드 면접이에요. 예, 블라인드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냐고요. 제가 면접위원 아닙니까? 면접위원. 블라인드 면접위원. 위원으로 많이 갑니다. 어떤 위원? 평가위원, 뭐 블라인드 면접위원. 면접위원이 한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돼요. 그럼 외부 면접위원을 한 명, 두 명을 다 불러드려야 됩니다. 뭐 교수라든가 아니면 저처럼 이런 전문가들, 전문가들을 면접위원으로 참석시켜요. 그러면 면접위원으로 참, 참석시키는데 조건이 뭐냐? 이해관계가 있으면 안 돼. 어, 블라인드 면접 나왔어. 이거 뭔가? 우리 블라인드 내리잖아. 블라인드 잘잘잘잘잘 내려보면, 내려서 이렇게 착 돌리면 보이겠지만 착 돌려보면 이렇게 조그만 보여. 조그만, 조그만 보이는 게 블라인드, 블라인드 면접이에요. 블라인드 면접이라는 것은 얼굴과 그 다음에 학력을 못 쓰는 거야. 자격증하고 경력은 쓸 수 있어요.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자격하고 경력만 가지고 따지는 거야. 그러면 일 차 하면은요, 뭐 블라인드 면접 시험 보진 않습니다. 일 차 모집 기간에, 그래 공공기관 기준으로 합니다. 아주 철저히 해요. 지금은 그 그것도 걸리고 뭐 누가 뭐 그 누가 아는 사람 써줬다 해서 걸리면 다 모가지 잘리는 거야. 다 모가지. 투명성 해졌다는 거야. 투명, 투명해졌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 그런 데 가고 싶은 사람이 어떻게 쓰느냐, 그걸 알려드리는 거야. 고르잖아, 골라. 뭐 이삼십 명 들어오기, 오기도 하고 열 명 들어오기도 하고, 어떤 그냥 자격하고 그냥 경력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고르는 사람이 어 그것만 보고 고르는 거야. 그거 자기소개서에 인적사항이나 뭐 학력사항 뭐 무슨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그냥 골라버린다고. 왜냐하면 면접위원들이 그걸 다 같이 공유하면서 이제 봐요. 일 차 거르는 것은 회사에서 거르는 거야. 한 삼백일, 이십만 원에서 이백팔십만 원 사이에 기사 쪽에 들어간다고 볼게요. 그러면 아, 꼭 간절히 들어가고 싶어. 그럼 그런 자리 그러면 저만 자기만 넣습니까? 그런 자리는요 많이 넣어요. 한 열 명 이상 넣어요. 열 명 이상. 그 다음 막 뭐 부산 같은 데나 어떤 좋은 대도시는요 삼사십 명, 백 명씩 넣어. 서류가 그냥 팍 워크넷 뜬다니까. 잡코리아 사람인 그 워크넷 거의 워크넷에서 팍 떠요. 그 다음 그 회사 홈페이지에 팍 떠요. 회사 홈페이지 누가 찾아 못 들어가지. 그냥 워크넷에서 팍 뜨면 나오잖아요. 아, 무슨 시설단 무슨 뭐, 응? 그런데 떴어. 이야, 이거 뭐지? 오, 이거, 이거 소문 들었어. 나중에 팍 해보니까 야, 이거, 이거, 이거 안 잘리네. 일단 가만 들어가고 싶다. 그럼 합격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합격. 어떻게 합격하냐고요? 여러분들 블라인드 면접 어떻게 넣어야 되는 줄 압니까? 일단은 자격증에 일 차 걸리듯 서류 심사에 통과를 해야 되죠. 통과.
어떻게? 막 기능사 구해. 그러면 전기 기능사나 기사 있으면 하나만 쓰세요. 하나만. 전기기사, 소방기사, 오방기사 막 쓰면 안 돼. 쓰는 순간 떨어질 확률이 커요. 없으면 써줘. 없으면 그 사람 한 단수, 단수인 때는 방, 아니면 복수인 때는 방법이 없잖아. 그러면 어떻게 쓰느냐? 내가 그 길 들어가고 싶어. 그럼 스펙이 있, 있어. 아니면 내가 뭐 대기업에서 뭘 했는데 지금 한 오십 넘어가지고 뭐 자격증 땄어. 들어가고 싶어. 다른 데 들어갈 데 없으니까. 그러면은요, 전기 기사를 혹시 재수 있게 하나 가졌어요. 그러면 전기 기사 하나만 넣으세요. 하나만. 공사기사 넣지 말고. 이것저것 넣으면요, 이 사람 도망갈 사람이다 하고 그 다음에 금방 잡아가지고 이거 빼본다니까. 전기기사, 소방기사 막 필요한 거. 거기서 보니까 기능사만 위하는 거야. 기능사 우대. 기능사 우대. 그 기능사도 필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럼 많이 넣으면 안 되지. 그런데요, 오면은요, 전기기사, 소방기사, 뭐 방화관리자, 위험물관리자, 뭐 운전면허증, 아 무슨 뭐, 뭐 행글라이더 무슨 조정 뭐 무슨 이렇게 넣는 순간 이 사람은 이미 제 배제야, 배제. 많이 들어왔어. 그러면 이 사람 다 골라요. 이런 거 너무 잘났어. 너무 너무 잘났어. 너무 잘났어. 일 차에서 걸러진단 말이에요. 걸러져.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 차에서 안 걸러지려고 하면, 자, 학력사항 못 넣잖아. 근데 경력사항 넣을 수 있어. 경력사항. 자, 자격은 그러면 하나만 넣으세요. 기능사면, 기능사 뽑는다면 기능사 하나만 넣으세요. 기사 넣지 말고. 아니면 기사하고 기능사에서 좀 자기를 낮춰. 기사를 넣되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에서 낮춰서 기능사로 만들어가야 돼. 그래야 더 합격할 확률이 큰 거예요. 왜? 면접에서는 그걸 면접위원들이 다 보거든. 회사에서 요구하는 사람은 스펙 놓고 무슨 이런 사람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야, 오면 얌전히 우리 조직하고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거야. 일할 수 있는 사람은 거기 있는 거예요. 같이 만약에 거기서 전기과장 잘하는 사람이 빠져나갔어. 그러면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돼. 그럼 그럴 땐 조금 유심히 봐요. 막 이십 명 들어와서 그러면 면접, 면접 볼 사람을 몇 명 정도 뽑, 뽑냐고요? 한 일곱 명, 여덟 명 뽑아요. 두 배수. 네 명, 네 명 우리가 면접 보자. 왜? 그 정도로 그냥 사람 고르려고 한다니까. 회사에서. 많이 들어오면 골라, 고르려고, 고르려고 그래. 좋은 거. 좋은 거 고르려고 한다고. 욕심이잖아요. 어, 이십 명씩 들어왔는데 그냥 두세 명 고를까요? 안 해요. 그럼 그런데 이제 이 배수, 이 배수. 즉, 일 배수에서 이 배수, 일, 일 조, 이 조로 골라. 그래서 다섯 명씩 들어오면 우리 면접이 안 돼. 그러면 세 명이나 네 명 앉혀놓고 면접해. 경력을 넣으라니까 어느 어느 회사 뭐 이사, 부장 뭐 오만 걸 다 넣어요. 그래서 뭐 영어를 잘한다, 뭘 잘한다. 절대 안 됩니다. 그거 넣는 순간요, 일단은 일이 뽑아주는 일이 책상으로 넣는 게 아니고 저쪽 버릴 쪽, 버릴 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이게 스펙이 세단 말이에요. 조직에 안 어울릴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대기업 부장 있으면 부장이라고 하지 말고, 음, 대기업에서 낮춰버리세요. 그냥 대리.
아니면 대기업 팀원, 팀원, 팀장 하지 말고 팀원. 그렇게 해서 낮추세요. 낮추세요. 좀 제발 잘났지만 낮추세요. 어, 그래 놓고 그러면 거기서 보고 결정하느냐. 자기소개서를 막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 갖고 있습니다. 자기소개 아주 유, 유심히 봐요. 근데 자기소개서에 아 이거 뭐 힘빨이가 없어. 자기소개 썼어요. 거기도 뭐, 뭐 못 써요. 그냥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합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뽑아주시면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쓰는데요. 주저리 주저리 오만 천원 어디서 뭘 했고요. 뭘 했고요. 뭘 했고요. 뭐도 잘하고요. 뭘도 잘하고요. 막 자기를 내세우는 거야. 여러분 그럼 방관 갑니다. 제가 그냥 막 잘한다 하니까 여러분 방관 가서 막 댓글 악플 달잖아요. 제가 막 잘났다고. 오늘도 뭐 그 달겠지. 방법 없어요. 저는 그냥 성깔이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알려주고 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야. 그죠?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마, 말도 조금 반말도 비슷하게 나가는 거야. 안 그렇습니까? 근데 어떤 분이 아 저 오십 좀 넘었네. 저 육십일 입니다. 육십일. 그래서요. 어떻게 아 입사 지원을 제가 입사 지원하게 된 것을 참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를 에, 유심히 봐주신다면, 뽑아주신다면 하지 말고 유심히 봐주신다면 한번 열심히 아, 뭐 면접에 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하나 내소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저는 이러이러한 업무를 했었는데 잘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회사에서 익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낮춰! 내세우지 말고 그 정도예요. 그리고 어, 조금 유심히 살펴주십시오. 이렇게 간단히 쓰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는 그렇게 해서 했을 때 어, 요거 좀 보니까 이거 조직에 아, 일하는 거는 배워주고 현장 오면 압니까? 다른 현장 여기 오면 다 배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나서 이제 이 새끼 좀 봐야 되겠다. 상판대기 좀 봐야 되겠다. 물어봐야 되겠다. 이거야. 물어봐야 되겠다. 근데요, 저는 뭐 전기 기술을 갖고 있고 소방 기술을 갖고 있고 뭐 보일러 기술을 갖고 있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씁니다. 그러면 이 사람하고 딱 비교해. 아, 이 새끼 너무 잘났어 이거. 이거 이런 거 이거 조직에 오면 이거, 이거 문제 있을 것 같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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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야 우리 우리 힘들어? 안 힘들잖아. 뭐 보일러 없잖아. 보일러 없어. 뭐 밤에 그냥 뭐 돌리고 하잖아. 우리 뭐 보일러 없어. 에프씨도 있지. 야 이거 이거 이런 거 와서 뭐 써먹을 데가 없네. 냉, 냉동기도 막 돌리고 뭐 했대. 냉동기 있는데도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살살 써야 돼. 살살. 자기를 조금만 보여주란 말이야. 조금만. 그 다음에 면접. 면접 갔어. 면접 갈 때요. 내가 시설관리로 가는 거잖아. 시설관리로. 타이 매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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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양복 빼입고, 아주 매일하게 뭐 발라 입고, 머리 없는 분들도 대머리로 막 와.
아, 그러면요, 갑자기 그 반감사잖아. 대문이 반짝반짝반짝 하면 한장이요. 그 사람, 그, 그 사람 그 뭐 비하하는 거 아니고 사정이 있겠지만, 그럴 땐 차라리 모라, 모자 쓰십시오, 모자. 그러니까 물어봐, 상대방이. 아, 왜 모자 쓰냐. 아, 제가 머리가 조금, 아, 열심히 이거 했는데 뭐 무슨 뭐, 뭐 있잖아요. 자기 집안 사정상 머리가 좀 빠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감춰주기 위해서 다른, 다른 사람 보기도 그러니까 간단히 그냥 모자 좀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보고서 어떻게 뽑냐? 어, 거기서 막 점수 준다고요? 거기서 막 점수 줘? 안 줘요. 점수 안 줘. 다 그냥 그 연필 들고 있다. 연필. 지우개로 밀점, 밀 준비하고 있어. 그 다음에 빈 종이들이 다 줘요. 그 빈 종이 옆에 이렇게 이렇게 써놓은 거야. 어, 왜 기억이 안 나거든. 그럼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럼 자기 나름대로 점수 줘요. A, B 아니면 십팔 뭐 해서. 그럼 평균 몇 점 이상? 점수가 있습니다. 칠십 점 이상, 칠십 점 이상. 그러면 자기가 칠십 점 이상으로 뽑잖아요. 바닥은 칠십 점 이하. 칠십 점 이상 떨어지는 거야, 무작정. 합격 치는 거는 미어도 칠십 점 이상 주고 합격 치켜요. 세게 세게 해야 여러분들 알아듣잖아요. 나 상황에서 진짜 세게 세게 얘기 안 하거든요. 진짜 부드럽게 얘기합니다. 부드럽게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세게 세게 얘기하자 머리에 팍팍 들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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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옷은 얌전하게 입고 오시고. 그냥 물어보잖아요. 면접위원들이. 어, 뭐, 뭐, 무슨 통상적으로 어디 살아요, 어디 살아요, 이런 건 기본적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뭘 물어봐? 술, 담배 물어봐. 술, 담배. 술하고 담배를 물어본다니까. 나 담배 피워. 해요. 잘해요, 본인이. 즐겨해. 면접위원이 물어봤어. 아, 술, 담배 해요? 아, 예, 뭐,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담배, 예, 조금 합니다. 감점 가, 감점, 감점! 바로 감점 간다니까? 아, 그럼 딱 체크, 체크해놔. 딱 체크해놔. 여기는, 아, 저 담배는 못했는데 술 조금 합니다. 어, 그것도 감점! 감점! 뭐 한다는 거는 일단 좋은 게 아니야. 감점이야. 뭐 술, 술, 담배 뭐 자랑인 줄 알아요? 감점이야, 감점! 딱 체크해보러. 이쪽에서, 아, 저는 못하는데요. 어, 그럼 딱딱한 것처럼 보이지만 일단은 세모. 여기 물어봤어. 아, 저는 어릴 때부터 그 건강을 위해서 술, 담배 좀 안 하고, 그래서 평소 잘, 뭐 웃습니다. 오, 이 새끼 보니까 이거 조금 괜찮네. 예, 술, 담배 하면 현장에서 좀, 현장에 술, 담배 많이 하더라도 골치 아프잖아, 골치 아파. 그러니까 일단 그런 거, 일단은 의심한다, 의심, 의심. 그러면 내가 술, 담배 잘했어. 그러면, 아이고, 예. 평소에는 뭐 예전에 조금 했습니다만 건강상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속여. 딱! 블라인드 쳐요. 블라인드 치세요. 예? 블라인드 치라고. 그래. 아니, 거기 면접하러 떨어지러 갔어요. 어? 여덟 명이 왔어. 떨어지고 싶어? 거기 여덟 명이 왔을 땐 팔 대 일 경쟁이야. 엄청나게 해야 돼. 그런데 자기 숨겨야지. 그럼 뭐라 그래? 차비 드리고. 떨어지러 뭐하러 와요? 그냥 그 씨발 뭐 돈 드리고 뭐 돈도 안 주는데. 면접비도 안 줘요. 면접비 주는 데도 있었어요. 주는 데도 있었어. 있는 현장 갔으면 뭐 한 이, 삼만 원 주겠지. 아, 떨어질 거면, 아니, 안 들어갈 거면 가지 말아야지, 오라 해도. 근데 갔으면, 만약 하고 싶으면, 자기가 어쨌든 팔 대 일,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들어가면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영상 보고 다 배워가지고 하면 할 수 없지. 그때, 그때 또 그런 사람끼리 또, 또 대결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술 담배 물어봤어. 그러면 그거 하고. 그러면 일에 대해서 물어봤어. 어, 어떤 일을 하세요? 어떤 거 해봤습니까? 물어요. 백 번 물어, 백 번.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 학, 어떤 회사에서 면접 기준 있잖아요. 막 뭐 질문 기준. 그거 하지 마세요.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거 안 물어요. 회사에서 그냥 그 형식상으로 우리 회사 거 좀, 좀 보여주기 위해서 질문해서 뭐 면접 질문이지 뭐 회사, 회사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뭐 하는가, 하는가. 안 묻습니다. 그거 막 외워 가봐야 소용없어요. 회사에서 알고 있어요. 알고 알기를 어떻게 알아? 들어가 보지도 않는데. 그럼 만약에 물었어. 그러면 아이고 회사 뭐 이름은 들어봤습니다. <laughs> 제가 뭐 와봤습니까? 만약에 채용이 된다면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뭐, 뭐 밖에서 보지 못했습니다. 딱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회사에 대해서요, 제가 요 인터넷에서 뒤져서 봤고요. 그 뭐 소용없어요. 그 잘난 거야, 잘난 거. 그냥 자, 자기를 낮추라고, 낮춰. 이기는 방법은 낮추는 거예요. 네? 이기는 방법은 낮추시라고. 왜들 세게 나와. 그 다음에 일에 대해서 물었어. 아, 저는요, 뭐 전기도 잘하고 뭐 보일러도 해봤고요. 뭐 이거, 어, 뭐 갑자기 막 시간을 끌어. 아, 여기 질문할 사람이 많은데 시간 끌어. 아, 저, 저 새끼 돼지게 잘하네. 여기 면접 보는 사람들은요, 어느 정도 내공을 다 아는 사람들이야. Checking. 저 외부 면접위원 뭐 교수도 오고 막 그래. 그런 사람은 그냥 불러리의 수가 많습니다. 거기에서 면접위원 중에서 핵심이 있어. 핵심. 회사에 관계된 놈이 딱 checking해. 딱 checking해 버린다니까. 어, 뭐, 뭐 이래본 적 있어요? 어, 뭐 해보긴 뭐 해봤지만 현장에 대해서 뭐 이 회사의 현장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만약 채용되면 열심히 그냥 뭐 배워주는 거라든가 혹시 모르는 건 물어보고 하겠습니다. 현장에 맞게 하겠습니다. 어, 이 새끼 자세가 됐어. 그 정도. 말 많은 거보다도 말 없는 거, 아, 그 간단 명료하게 딱 하면요. 아, 이 새끼 이게, 이게, 이게 똑똑해 보이거든. 아, 말 잘 듣게 생겨 보였거든. 회사에서 뽑는 사람은 말 잘 들을 사람 뽑는 거야. 알겠습니까? 아, 그 정도. 뭐, 그럼 뭐, 뭐, 그 다음 뭐 이것저것 물어보겠지. 그러면 그 상황에 따라서 간단히 하세요. 예. 뭐, 아, 모르면 모른다 그래요. 모른다. 물어봤어. 아, 여기 그 광택 내는 거 아니면 저 뭐 무슨 정전됐을 때 어떻게 해야 할 거예요? 어, 씨발, 해봤나? 안 해봤잖아. 갑자기 당황스러운 질문 나왔잖아요. 글쎄요, 정전되면요, 뭐, 뭐, 뭐 누르겠지. 그냥 쓸데없이 그냥 뭐 누르겠지. 아니, 발전기가 돌아가고요, 뭐 돌아가고요, 모르는 거 그냥 막 풍어리 해. 그러면요, 무식이 탄로나는 거라니까. 만약에, 그럼, 아, 이거 정전된 거 뭐 경험을 못, 못 얻었습니다만은, 뭐, 여기, 하여간 열심히 뭐 경험을 못 얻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러나 뭐 다 경험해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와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만약 채용해 주신다면 뭐 배워나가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가 버렸어요. 예, 정전된 걸 당신한테 책임을 지울 거 아니라니까. 그냥 한번 툭 던져보는 거예요. 툭 던져보는 낚시에 걸리면 안 돼. <laughs> 툭 던지는 낚시라니까. 알겠습니까? 면접 보러 갈 때는 자기를 내뱉지 말라. 진짜 이 사람이 이 현장에서 진짜 실력자를 고를 때는 집중 질문가예요. 집중 질문가. 야, 그런 새끼 찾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 만약 혹시 없어서, 야, 우리 회장 보니까 지금 특가보다 다 할 줄 아는 새끼 뽑아야 돼. 그때는요, 바짝 정신 차려 뽑아버려. 그런 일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낮추세요, 낮추세요. 말 줄이고. 제가 오늘부터 말 줄이는 연습하세요. 그렇게 해서 자기를 낮추고 자격증도 낮추고 잘 부탁드립니다. 뭘 부탁드려요? 어, 부탁하는 사람만 같잖아요. 그렇게 해서 면접을 보는 겁니다. 그래야 합격할 확률이 커요. 제 말한 걸 그대로 했다. 이 배수 안에 들어가. 이 배수 안에. 그 다음은 성격 싸움이야. 그 다음은 얼굴도 보고 뭐 품성도 보고 실수하는 거. 마지막으로, 아, 우리 현장에 있었어요. 우리 현장에 떨어진 사람 아까워요. 딱 해서 질문 다 했어. 이 배수가 남은 거야. 이 배수. 즉 암자는 네 명이 있었는데 두 명이 딱 나온 거예요. 저쪽 사람은 이미 떨어진 사람이에요. 이쪽 사람이 거의 다 됐어. 어, 언제부터 출근할 수, 할 수 있어요? 그 회사에서 요구하는 사항이 있어요. 우리는 몇 월 며칠입니다 해서 얘기했어. 근데 어, 예, 그런데요, 제가 지금 저쪽 현장에서요, 뭐 인수인계도 해줘야 되고 저쪽 현장 걱정을 하는 거야. 걱정. 그러면서 한 이 주 정도 주면 올 수 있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올 수 있어요? 아, 예. 어, 예, 알겠습니다. 저기, 저기 다 떨어졌던 사람, 조금 미숙했던 사람, 그냥 눈에 별로 안, 이 사람 조금 나았어. 저쪽 보는 거. 어, 뭐 만약 뭐 삼월 일일 날 올 수 있어요? 물론 삼월 일일 날이라고 합시다. 저쪽, 예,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알았어요. 자, 나가세요. 쭉 끝. 그러면 면접위원들끼리 협의를 합니다. 핵심 있지. 야, 어떻게, 어떻습니까? 서로 뭐 물어보면 일단 핵심자가 있어. 핵심자가 면접위원 중에 핵심자. 회사 관계자든 누구든 그 중에 면접위원장이든 그날 주가 자기들끼리 면접하기 전에 면접위원들끼리 오늘은 어떤 사람을 뽑을 것이고 해서 서로 정보 공유를 한단 말입니다. 오늘은 우리 현장에 이렇습니다 해서 아주 정식적으로 해요. 위원장님, 위원장은 뭐 정해진 게 아니야. 오늘 면접위원 중에서 누가 위원장 하실래요? 외부위원이 할 수도 있고 위원장은 뭐야, 진행자. 뭐 위원장이 뭐 높은 자리가 아니고 진행자를 하나 뽑는 거야. 뽑아. 어, 진행자 뽑혀서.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내용을 알, 그건 회사, 회사 관계자가 알려줘야지. 그중에 회사 관계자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우리 현장에 어떤 사람이 지금 나갔습니다. 이 사람 나간 자리는 어떤 자리였습니다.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람을 뽑으니까 면접을 보실 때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이미 정보를 넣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 사람에 맞춰서 뽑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얘기는 전기과장 말고, 어? 삼백십에서 이백칠십짜리의 시설 기사를 뽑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에 맞게 면접을 봐본다고. 알았습니까? 그러면 거기 합격 들고 싶어. 그런데 거기다가 무슨 자격증을 창황하게 한두 개도 아니고 뭐 무슨 뭐 무슨 자격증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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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산 자격증 무슨 수영 자격증 뭐 오만 거 다 넣어. 한 개도 넣으면 안 돼요. 넣는 순간 감점 대상이 되는 거야. 안 넣는 사람이 있고 그냥 딱 기능사 하나만 있어. 그러면 그 사람 빼버린다니까. 감점 대상. 경력 했는데 말이야. 나이가 많아. 전에 현장에서 무슨 이사도 하고 막 했어. 근데 잘려가지고 이제 이런 데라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데 엘에이치 뭐 이런 데도 막 있었고 뭐, 뭐 그런 데도 사람도 있어. 나와서 자, 자, 직장 못 구해요. 한전 뭐 나와서 막 직장 구하고 싶어. 정년해도 뭐 경비직도 아니고 난 기술 있으니까 구하고 싶어. 그냥 낮춰야 되는데 못 낮추는 거야. 힘을 못 빼는 거야. 힘을. 힘을 팍팍 빼야 되는데. 자, 그럴 때 낮춰서 가는 거예요. 야, 오늘 이거 중요한 겁니다. 이거 길다고 이거 뭐, 뭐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막 면접위원들이 다 끝나면 협의를 합니다. 면접위원들끼리 어떤 사람을 뽑을까요? 해서 협의를 해요. 어떻게, 어떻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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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핵심자가 먼저 말해요. 아, 제가 뭐 생각해 이 사람인데요. 어떻습니까? 하면 어, 우리도 괜찮아요. <coughs> 반발 안 해. 면접위원들이 아주 특별하지 않은 이상은 뭐 문제점을 찾아낸 사람이 있으면 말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아, 그 저, 저도 보니까 저희들도 보니까 괜찮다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이 펜으로 확실히 씁시다. 그리고 일, 두 놈을 뽑아. 두 놈. 하나는 들어올 놈, 하나는 들어올 놈이 안 와버리면 뽑을 놈, 뽑을 사람 딱 뽑아요. 자, 나머지는요 우리 다 칠십 점 이하로 줍시다. 쫙 줘. 그 다음 어떤 사람? 아, 우리 뽑을 사람은 왜 나머지는 칠십 점이랑 과락을 딱 줘버리면 그 사람은 뭐 그냥 뭐 걸어도 할 수 없어요. 그 점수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법으로 못 걸어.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뽑을 사람은 확실히 팔십 점 이상 올려버리는 거야. 그럼 다 그냥 팔십 점 이상 올려주세요 하면 알았어요, 올려, 올려, 올려줄게. 거기서 점수 계산이 되는 거예요. 뭐 바로 그때 되는 게 아니고. 그러면 그 다음은 차석은 칠십 점에서 칠십오 점 사이를 줘. 뭐 칠십구 점도 줄 수 있겠지. 하나가 팔십 점 막 놓으면. 그러면 이 사람은 대비, 대비. 그래서 여러분들 기다리십시오 한다고. 그때까지 만약 차석이 이 사람 나갔는데 차석이 어디 직장 가버렸어. 그럼 다시 재공고, 재공고. 그렇게 한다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 간절한 직장을 구하고 싶고, 요즘 공공기관 자리 많잖아. 그냥 그런데 그냥 공무원으로 갈 수도 없잖아요. 그러면 그런데 가고 싶으면 나이는 큰 문제 없습니다. 나이는 어쨌든 자기 스펙을 낮추면 나이를 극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력서 면접에서 어떻게든 해서 합격하세요. 이디라 TV 잘 봤다. 야, 저 사람 요물이다, 요물, 요물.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런 자리 있으면 꼭 그런 공공기관 아니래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 면접 보실 때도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똑같습니다. 감사합니다.